문제부터 틀리면 좀 기분이 안 좋을 텐데 3번이 맞길 바라면서 과연 3번일지 1번일지 정답은 3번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. 정확하게 맞췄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바로 이어서 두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문제 출발합니다. 잠실에서도 계속된다. FC서울의 자랑스러운 이벤트, 한돈 먹은 서울 찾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자, 이제는 다들 어떤 이벤트인지 아실 거라 믿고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영상에 나오는 5명의 서울이 중 한 돈을 먹은 서울이가 누구인지 찾으면 되는 건데요. 정답을 아시는 분들께서는요, 자리에서 일어나 음악에 맞춰 열정적인 응원을 보여주시면 그분에게 정답을 맞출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 문제부터 풀어보겠습니다. 문제 주세요. 자, 첫 번째 문제는 조금 쉬운 문제를 준비했습니다. 네. 자.